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시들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들위자는 어, 풀초자와 그 다음에 맡기다 이런 뜻의 의미를 가진 맡길 위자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풀초자는 어, 지금부터 이제 제가 세 가지 의미로 어, 해석할 건데, 풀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어, 또 풀은 어, 제가 사람이라고 그랬죠. 사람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또 이모티콘 모양으로 어, 가시관을 쓰신 모습을 나타내는 것으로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데 그분이 가시관을 쓰셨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다 할 때 고자도 그렇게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을 성경에서는 풀이라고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하늘의 밀알이 되셔가지고, 이것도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다는 것은 시들다는 의미가 포함하고 있겠죠. 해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으셨다. 이것도 모든 진행을 쏟으시고 힘을 쏟으시고 죽으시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시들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분이 어, 어떻게 됐습니까? 내가 시편 백이 편에 보면은 내 마음이 풀과 같이 시들었고 말라버렸사오니 내가 풀이 시들어진 같으니이다. 그래서 이것이 시들 위자가 됩니다. 자, 하나씩 설명드리면, 가시가 쓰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 나무에 달리신 큰 자가 하늘의 밀알로서 죽으셨죠. 그죠? 땅에 떨어져 죽으셨을 때 해산하는 여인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셨습니다. 그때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목마르다. 아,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맡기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위도 버리다 이런 뜻입니다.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숙이고 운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굽다, 끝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런 예수님께서 자기가 풀처럼, 풀처럼 어, 이 식, 어, 땅에 떨어진 밀알처럼, 그, 그리고 여, 해산한 여인처럼 막 부르짖을 때 자기를 풀과 비교하면서 내가 풀과 같이 시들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이 시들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곁에 사람들이 서 있었죠. 사람. 네, 사람들이 서 있었는데 시편 구십 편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그들은 아침에 돋는 풀 같으며, 그 다음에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이 곁에 가시, 어, 가시나무 같은 존재, 그리고 그들이 가시관 같은 존재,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풀과 같은 존재인데 그 사람들은 시들어버려 죽는 존재라는 거죠.
이 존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고 하늘에 오르실 어린 아이를 일찍 죽으셔서 하늘에 어, 오를 어린아이와 같은 큰 자를 낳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가시관을 쓰신 거죠. 그래서 이것이 풀과 같이 시들어 죽는 사람을 위해서 자기가 대신 풀과 같이 시들어 말라 버렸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그분께서 하나님께 자기의 고통 가운데서 시편 백이 편에 나오는 말입니다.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는 거죠. 여기 여자에서 보면 부르짖는다는 말이 나오죠. 그래서 이것이 시들 위자가 됩니다. 우리 이 글자를 볼 때에 우리를 위해서 하늘의 밀알처럼 죽으시고 그리고 해산하는 여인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으시는 예수님, 그분은 풀과 같이 시들어버린 그 인생들을 위해서 자신이 풀과 같이 그 고난, 그죠? 자기가 징벌을 받으시고 징계를 받으시고 죽으시는 거죠. 그래서 그분, 그분이 우리를 살리는, 그리고 자기를, 자기를 위해서 하늘에 오르셔가지고 자기를, 자기, 자기 쪽으로, 자기, 하늘로 우리 그 백성들을 이끌으셔가지고 우리가 영생을 얻도록 그분께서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는 시드는 풀과 같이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왕성하게 자라는 풀과 같은 존재가 되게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